안녕하세요. 남양주에서 살고 있는 두 아이 엄마 서별입니다. 20대 대선 때 남편의 권유로 신인님을 알게 되어 아련해온 지 1년이 되었습니다. 저에게는 60년생 친정어머니가 계십니다. 친정어머니는 폐암 수술도 하시고 몸이 많이 안 좋으셔서 22년 7월에 신인님을 아련하며 축복을 해드렸습니다. 친정어머니는 요양보호사 일을 하시고 자전거를 이용하며 몇 년째 출퇴근을 하셨습니다. 23년 1월 16일 오후 퇴근길에 비보호 좌회전 1톤 화물 차량과 사고가 났습니다. 사고 당시 친정어머니는 헬멧을 착용하지 않으셨고 몸은 붕 뜨면서 바닥에 떨어지셨다고 하셨습니다. 사고 접수 이후 대학병원으로 옮기셔서 뇌 MRI도 찍고 전체 CT도 찍으셨는데 대학병원 측에서 뇌도 이상이 없고 뼈도 전혀 이상이 없으니 입원은 안 해도 된다며 돌아가라고 하셨답니다. 이튿날 아침 일어나 보니 머리가 너무 아프다셔서 입원을 권해드리고 전체의 대천사님 연락을 드렸고 사고로 인해 뇌 이상 여부를 신인님께 여쭈어봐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. 신인님과 천사 테스트에서 어제 뇌는 좋지 않게 나왔지만 오늘 뇌는 괜찮으시다고 하셨고 앞으로도 괜찮으시다고 에너지도 주셨다고 하셔서 더욱 안심을 했습니다. 친정어머니는 신임님께 축복을 하사받은 건 모르시고 3일째 되는 날부터 금방 나을 것 같지 않던 몸이 많이 좋아졌다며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. 조금만 아파도 목소리가 모기소리가 되시는 분이신데 큰 사고가 나셨는데도 3일째 되는 날부터 목소리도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 설날은 병원에서 지내야 하나 생각을 했었는데 20일 날 퇴원을 하시고 식구들과 함께 설날을 보냈습니다. 신임님께서 주신 은혜에 비하면 하찮은 홍보를 하고 있어 한없이 죄송스럽습니다. 백궁에 가는 그날까지 항상 신인님을 앙망하며 살아가겠습니다. 신인님, 이 땅에 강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 신인님, 사랑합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